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영남대학교에 입학을 준비하시는 여러분을 위해 2024학년도 영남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년 대비 2024학년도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일반 학생 전형, 지역인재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 합에서 상위 2개 영역 합으로 완화되었습니다. 약학부는 4개 영역 합에서 상위 3개 영역 합으로 완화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의 모집 인원이 전년 대비 51명 증가하여 836명을 모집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가 4개 요소, 7개 세부 항목에서 3개 요소, 6개 세부 항목으로 조정되었습니다. 2024학년도 학제 개편으로 일부 단과대학명이 변경되고 학과 소속이 변경되거나 통합되었습니다. 컴퓨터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는 2024학년도부터 컴퓨터학부로 통합되어 컴퓨터공학 전공, 정보통신공학 전공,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으로 운영됩니다. 2024학년도 수시 모집 시 전공별 모집학부입니다. 유럽언어 문화학부는 2024학년도부터 수시 모집 시 프랑스 어문 전공, 독일 언어 문화 전공으로 모집합니다. 컴퓨터학부는 컴퓨터공학 전공, 정보통신공학 전공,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으로 모집합니다. 글로벌 통번역 학부는 영어 통번역 전공, 응용 중국어 통번역 전공으로 모집합니다. 전공 자유선택학부는 인문사회계열, 자연계열의 계열별로 모집합니다. 수시모집 원서 접수는 9월 11일부터 9월 15일까지 5일간 진행되며 의학창의 인재 전형의 면접고사는 10월 14일에 실시될 예정입니다. 예체능 계열의 실기고사는 10월 24일부터 10월 26일 중에 실시될 예정이니 해당 학과의 지원자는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자 발표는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시행 및 성적 발표 이후인 12월 15일에 이루어지며 최초 합격자는 12월 18일부터 12월 21일까지 영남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문서 등록을 해야 합니다.
본격적으로 전형에 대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2024학년도 영남대학교의 총 모집 인원은 정원 외 포함 총 4,913명입니다. 수시에서 4,120명, 정시에서 793명을 모집하며 수시와 정시의 비율은 각각 83.9%, 16.1%입니다. 영남대학교 2024학년도 수시 모집 전형별 모집 인원은 학생부 교과 전형 2,770명, 학생부 종합 전형 951명, 실기 실적 전형 399명을 모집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모집 인원은 2,770명으로 정원 내에서 일반 학생 전형 1,425명, 지역인재 전형 909명, 기회균형 전형 1 일반 187명, 기회균형 전형 2 의학 4명, 의학 창의인재 전형 8명, 군사학 특별 전형 34명을 모집하며 정원 외는 농어촌 학생 전형 182명, 약학 고른기회 전형 5명, 항공운송학 특별 전형 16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학교생활기록부 성적 반영 방법 및 반영 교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성적은 교과 학습 발달 상황에 의한 교과 성적 90%, 출결 상황에 의한 출결 성적 10%를 활용합니다. 교과 성적 중 85%는 지원 계열별 반영 교과에 따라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으로 이수한 과목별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를 활용하여 전학년 석차 등급을 산출하여 반영합니다. 또한 교과 성적 중 5%는 지원 계열에 따라 진로 선택으로 이수한 교과목 중 상위 3과목의 성취도를 활용하여 환산 등급을 산출합니다. 인문사회 계열, 전공자유선택학부 인문에 지원한 경우 1학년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역사, 도덕을 포함한 사회, 과학교과를, 2, 3학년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역사, 도덕을 포함한 사회교과를 반영합니다. 자연계열, 전공자유선택학부 자연에 지원한 경우 1학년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역사, 도덕을 포함한 사회, 과학교과를, 2, 3학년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과학교과를 반영하며 예체능 계열에 지원한 경우 1, 2, 3학년 동일하게 국어, 영어, 한국사, 역사, 도덕을 포함한 사회교과를 반영합니다. 모든 계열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동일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됨에 따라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응시해야 하며 전 모집 단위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또는 과학탐구 2과목, 한국사를 응시해야 합니다. 단, 의예과와 약학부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2과목, 한국사가 필수이며 수학은 미적분 또는 기하 중에서 선택하여 응시해야 합니다. 특수체육교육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또는 과학탐구 중 3개 영역 이상 응시해야 하며 한국사는 필수입니다. 수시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 알아볼까요? 2024학년도 영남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의예과, 약학부를 제외한 학과에서 상위 3개 영역 합에서 상위 2개 영역 합으로 완화되었습니다. 일부 모집 단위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상위 2개 영역 등급의 합이 기준 등급 이내여야 하며 한국사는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또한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디지털 융합대학, 생명공학과, 의생명공학과, 식품영양학과, 전공자유선택학부 자연지원자가 수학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하여 응시한 경우 취득 등급을 1등급 상향하여 반영합니다. 의예과는 전년과 동일하게 한국사 4등급 이내이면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4개 영역 등급의 합이 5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약학부는 최저학력 기준이 전년 대비 4개 영역 등급 합에서 상위 3개 영역 합으로 완화되었으며 한국사 4등급 이내이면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상위 3개 영역 등급의 합이 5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의예과와 약학부는 수학 영역에서 미적분 또는 기하를 응시해야 하고 탐구는 과학탐구 2과목을 응시해야 합니다. 과학탐구는 상위 1개 과목만 반영됩니다. 기회균형 전형 1, 일반, 농어촌 학생 전형은 일반 학생 전형 대비 1등급 하향됩니다. 농어촌 학생 전형 의예과의 경우 상위 3개 영역 합이 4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기회균형 전형 2 의학의예과는 상위 3개 영역 합이 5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기회균형 전형 2 의학약학부, 농어촌 학생 전형 약학부, 약학 고른기회 전형은 상위 3개 영역 합이 7등급으로 적용됩니다.
지금부터 학생부 교과 전형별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의학 창의 인재 전형을 제외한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교 생활기록부 성적 100%로 선발하며 학교 생활기록부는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의 교과 성적 85%, 진로 선택 과목의 교과 성적 5%, 출결 성적 10%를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지원 자격은 세부 전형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일반 학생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며 지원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 또는 졸업자 또는 법령에 의해 동등 이상의 학력이 인정되면 가능합니다. 지역인재 전형은 일반 학생 전형과 동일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지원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 또는 졸업자로서 입학일부터 졸업일까지 고등학교 전 교육과정을 대구 경북 지역 소재 고등학교에서 이수했을 경우 가능합니다. 기회균형 전형 1 일반의 지원 자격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 국가보훈 대상자, 서해 5도 학생 및 만학도입니다. 자세한 지원 자격 및 제출 서류는 수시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일반 학생 전형 대비 1등급 완화 적용합니다. 기회균형 전형 2 의학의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 또는 졸업자로서 고교 입학일부터 졸업일까지 고등학교 전 교육과정을 대구 경북 지역 소재 고등학교에서 이수해야 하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에 해당해야 합니다. 세부 지원 자격과 제출 서류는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일반 학생 전형 대비 완화 적용되며 의예과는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 5등급, 약학부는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 7등급으로 적용됩니다. 농어촌 학생 전형의 지원 자격은 농어촌 지역 중고등학교 6년 과정 또는 초중고 12년 과정 이수자입니다. 세부 지원 자격과 제출 서류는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일반 학생 전형 대비 1등급 완화 적용하고 의예과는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 5등급, 약학부는 상위 3개 영역 등급 합 7등급으로 적용됩니다. 상세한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된 2024학년도 수시 신입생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의학 창의 인재 전형은 학교생활 기록부 성적으로 1단계에서 모집 인원의 7배수를 선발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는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의 교과 성적 85%, 진로 선택 과목의 교과 성적 5%, 출결 성적 10%를 반영하며 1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면접고사를 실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70%와 2단계 면접평가 30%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일반 학생 전형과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2023학년도 학생부 교과 일반 학생 전형의 주요 학과에 등록한 학생들의 입시 결과를 확인하세요. 해당 입시 결과는 진로 선택 과목 성적이 포함되지 않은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의 성적입니다. 전체 학과의 입시 결과는 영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수시자료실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수시모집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24학년도 수시모집 학생부 종합전형의 총 모집 인원은 951명으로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 836명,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65명, 특성화 고졸 재직자 전형 50명을 선발합니다. 특성화 고졸 재직자 전형은 산업경영학과만 모집합니다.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은 면접고사가 없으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학교 생활기록부의 교과 및 비교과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836명을 선발합니다. 2024학년도 학교생활기록부의 대입 반영 항목이 축소됨에 따라 수상 경력, 자율동아리, 개인 봉사, 독서 활동이 미반영됩니다. 이와 같은 평가 환경 변화에 대응하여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법을 조정하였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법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학교생활기록부 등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우리 대학교의 인재상을 고려하여 잠재 역량, 학업 역량, 공동체 역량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평가 요소별 평가 항목과 반영 비율은 각각 잠재 역량 요소의 전공 관련 활동 및 탐색 20%, 전공 관련 교과 이수 15%, 자기 주도성 15%, 학업 역량 요소의 기초학업 역량 15%, 학습 태도 15%, 공동체 역량 요소의 공동체 역량 20%입니다.
이 자료는 2023학년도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 지원 학생과 미등록을 포함한 모든 합격 학생의 학교생활기록부 성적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교과 성적을 정량적으로 반영하지 않으며 교과 및 비교과 영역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므로 해당 성적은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전체 학과의 입시 결과는 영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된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2024학년도 영남대학교 수시 모집의 주요 전형들에 대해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및 출결에 해당하는 학교 생활기록부 성적을 100% 반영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자기소개서 및 면접고사는 폐지되었으며 학교 생활기록부 교과 및 비교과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서류평가가 100% 반영됩니다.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전형이 다를 경우 동일 모집 단위의 중복 지원이 가능하며 최대 6개의 전형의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영남대학교 2024학년도 입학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남대학교에 많은 관심 주셔서 감사드리며 본 설명회가 수험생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